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오늘 안수집사 제자훈련 이 기 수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어, 많은 분을 보내주지 아니하시고 오늘 밤 조용한 가운데서 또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뜻을 생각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이 년을 돌아보게 되면 참 감사합니다. 어, 작년에 코로나가 발발하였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기를 바라면서 어, 안수집사 제자훈련 이 기 과정을 잠깐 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이월 말부터 이제 안수집사 제자훈련 이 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모일 수 없어서 한 해 동안 계속 비대면 모임으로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줌으로 비대면 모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많이 어색했습니다. 얼굴을 맞대고 얘기를 해야지 이 오십 대 남성들은 얘기가 터지는데 어, 화면을 보고 얘기하다 보니까 많이 어려움을 겪어서 처음에 어색해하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좀 나아지긴 하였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열심히 모임에 참여한 우리 안수집사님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임을 기쁘게 보신 줄 믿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매주 금요일을 찾은 우리 안수집사님의 모습을 보시면서 크게 기뻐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교우들께서도 일 년간 제자훈련을 잘 마치신 우리 안수집사님을 보시고 크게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간절히 바라고요. 또 앞으로도 안수집사 제자훈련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교우들의 관심과 기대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나눈 권면의 말씀입니다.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 전반부는 기독교의 복음에 대해서 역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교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부는 어떤 면에서 이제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 우리가 믿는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주 금요일마다 줌으로 모여서 만나고 또 배우고 나눈 제자훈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후반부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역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실천적인 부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을 어떻게 삶의 자리에서 펼칠 것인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반부는 우리의 생활에서 적용하고 살아가야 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또한 우리가 그동안 배우고 나눈 것을 일주일 동안 삶의 자리에서 적용하고 실천하는 그런 제자훈련에 해당한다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후반부의 시작 부분입니다. 바울은 제자들에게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의 원리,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가장 기본적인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죠. 이제 매주 금요일 밤 모여서 제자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제자 훈련의 과정을 마쳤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스스로 살아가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것이 지금부터 우리가 가져야 될 기도 제목, 또 우리의 고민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제 성도들에게 실천적인 문제를 나누면서 거룩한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제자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특별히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세 가지 제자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제자는 예배를 다르게 드려야 된다를 말씀하고 있고요. 둘째는 마음이 달라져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제자는 삶의 방식이 달라야 된다. 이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사도 바울이 강조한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다른 모습, 제자의 세 가지 모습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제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진짜 제자로 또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예배가 달라져야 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복음을 듣고 제자로 살아갈 그리스도인에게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메시지 성경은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좀 더 자세하게 일 절 말씀을 풀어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 일상의 삶, 자고 먹고 일하는 고 노는 모든 삶을 하나님께 헌물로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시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그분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입니다. 이렇게 메시지 성경은 이 개역 성경 일 절 말씀 풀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은 우리 예배를 좀 더 확장하고 있습니다. 주일의 삶에서 평일의 삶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배를 주일로 한정하곤 하죠. 우리 예배 공간을 교회로 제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말하게 되면은 예배는 우리가 주일에 교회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 모든 성도들 함께 예배 드리는 삶으로 이렇게 제한적으로 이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예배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천 년 전 바울 사도는 예배를 아주 파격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성전에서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물이나 제물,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때 드리는 헌물이나 제물은 곡물이 아니라 또 거룩한 짐승을 잡아서 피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몸으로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몸을 제물처럼 생각하면서 거룩하게 구별하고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요, 또 주님이 제자들에게 바라는 참된 예배, 영적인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보게 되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예배에 대해서 질문하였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말하고 있고, 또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맞는 말입니까? 라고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배 장소에 대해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는 예배의 장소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자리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이렇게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게 될 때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수가성의 우물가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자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작년 코로나가 처음 발발했을 때 한국교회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서 교회 문을 닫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국교회가 상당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치에 반발하여서 예배를 강행하는 그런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예배는 우리의 생명과도 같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어떠하였으면 이렇게 강행하였을까? 그 마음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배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 예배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우리는 코로나 가운데서 모이지 못할 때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또한 우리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의 생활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또 마찬가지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도 또 세상에서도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구약성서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 다니엘은 이제 고국을 떠나서 먼 나라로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성전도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비록 예배 처소가 없었지만은 그곳에서도 열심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루 세 번 시간을 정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드리게 되었죠. 바벨론 왕궁에서 이방인 왕을 섬기는 바벨론 제국의 관리였지만 자신의 몸을 구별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이제 생활하는 죄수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옥 안에서도 그는 자신의 삶을 구별하였습니다. 감옥에서 만나는 간수들에게 또 자신을 찾아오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감옥은 자신의 몸이 갇힌 그러한 초소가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감옥이 아니라 바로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선교지로 새롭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전하지 않았습니까? 이곳에서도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곳에서도 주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곳에서도 감옥 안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곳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감격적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가 달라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립니까? 예쁘게 세수하고 또 복장을 잘 갖춰서 주의 전에 나오질 않습니까? 또 예배 순서를 맡게 되면 어떻습니까? 찬양을 맡게 되든지 또 기도 순서를 맡게 되면 우리는 정성을 다해서 긴장하면서 예배에 참여하지 않습니까? 예배자를 가지고, 예배자의 마음을 가지고서 예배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죠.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매일 만나는 삶의 자리에서도 예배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를 조금씩 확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의 장소와 공간을 제한하지 아니하고 점점점 이 예배의 장소와 공간을 확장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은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이 전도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렇게 들을 수 있지만 또 예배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된다면 이 말씀을 이렇게 풀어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세상에서 예배자로 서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풀어서 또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령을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자리가 확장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가정으로, 가정에서 일터로, 또 일터에서 세상으로 확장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그런 기쁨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마음이 달라져야 됩니다. 본문 일 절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에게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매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 이 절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예배를 바르게 잘 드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바로 마음이 달라져야 되죠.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새로워질 수 있고 우리가 다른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주님께 예배하는 자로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져야 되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하여지리라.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장 우선순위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이 달라져서 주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바뀌게 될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전하면서 제자의 우선순위를 강조하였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에 대한 비유를 보게 되면은 어떤 사람이 남의 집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남의 밭에서 일을 하다가 아주 귀한 보물을 발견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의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밭에 감추인 보물을 발견한 그 자의 지혜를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발견한 보화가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어떻게 하였습니까? 다른 것을 덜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내가 바라볼 때 가장 소중한 것을 얻게 하여서 나에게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희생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의 보물을 발견한 자, 천국을 살아가는 제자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 삼 장에서 자신의 우선순위가 예수를 믿은 이후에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자신이 그 전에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우선순위가 달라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세상에서 나의 학력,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였는데 예수를 믿는 이후에는 그것이 배설물처럼 덜 중요한 것으로 여겨졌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보배로운 보물이라고, 나의 가장 큰 우선순위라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가 세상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의 가치를 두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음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제자의 삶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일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또는 우리의 마음을 훈련해야 됩니다. 이것은 거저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고 훈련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안수집사 제자 훈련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과제를 하였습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큐티를 해야 됩니다. 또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그냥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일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내가 이해한 대로 요약하고 또 보고를 해야 되었습니다.
또 매주 제자 훈련을 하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을 가지고서 매일 주중의 삶을 통해서 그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과제를 해보고 또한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매주 금요일 제자 훈련도 참석하기 참 어려운데 이렇게 매주마다 이렇게 힘든 과제를 다 수행해야 하였습니다. 이렇게 매주 훈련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제자의 삶이 우리의 몸에 배도록 하기 위해서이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일 년간 우리의 몸을 훈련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훈련하였듯이 앞으로 제자로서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훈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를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가장 소중하다 생각하고 그 삶을 실천해가는 그러한 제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삶의 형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깨닫고 예배하는 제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이 달라져야 된다고 말씀하였고요. 한 가지 더 바울 사도는 강조하고 있는데 바로 그것은 우리의 삶의 방식이 달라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식만 가득 찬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적용되고 실천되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본문 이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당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메시지 성경은 이 말씀을 좀 더 길게 설명하면서 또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화에 너무 잘 순응하여 아무 생각 없이 동화되어 버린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대신에 여러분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러면 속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을 흔쾌히 인정하고 조금 더 머뭇거리지 말고 거기에 응하십시오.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문화는 늘 여러분을 미숙한 수준으로 끌어낮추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에게 최선의 것을 이끌어내시고 여러분 안에 멋진 성숙을 길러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따라가면서 수준 낮은 삶을 살아가지 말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수준 높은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절 후반부에서 사도 바울이 특별히 강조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분별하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어, 헬라어로 보게 되면 도키마조라고 합니다. 도구마라고 하는 단어가 이 도키마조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요. 그 뜻은 검증하다, 입증하다, 인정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절에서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내게 바라시는 것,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한번 분별하고 검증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엄밀하게 냉정하게 살펴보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이후에는 그 삶을 내 삶에 적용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사는 것에 대해서는 참 관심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좋은 학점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세상에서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은 지식이 있습니다. 또 나름대로 삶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익힌 가치관과 기준이 분명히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지 못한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면밀하게 살펴보고 그 방법을 연구하고 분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방식에는 허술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잘 몰라서 허둥을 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이제부터 우리는 달라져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인지를 시험하고 검증해야 됩니다. 이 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을 보여주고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삶이 달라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거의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며 살아가기 때문이죠. 제널드 시저라고 하는 신학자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책에서 우리가 평범한 일을 소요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계산하여서 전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팔십 세인 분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대략 이만 구천이백 일, 시간으로 치면은 칠십만 팔백 시간을 산다고 합니다. 그 시간 중 일상적인 일에 소요하는 시간은 이렇습니다. 양치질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들일까요? 팔십 세 동안 이천 시간이 든다고 합니다. 하루 사 분 기준입니다. 잠자는 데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소요하겠습니까? 이십만 사천사백 시간, 하루 일곱 시간을 잘 때 이렇게 산다고 합니다. 먹는데 하루 구십 분을 계산하게 되면 팔십 년 동안 사만 삼천팔백 시간을 쓰게 되고요. 집안일 하는 데에는 하루 두 시간을 계산하게 되면 오만 팔천사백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또 차 타는 시간을 하루 삼십 분을 계산하게 될 때 만 사천육백 시간을 쓰게 되고요. 또 직장에서 일하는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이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소요하는 그 일도 하루 세 시간을 계산하게 될 때 팔만 칠천육백 시간을 쓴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시간을 우리는 평범한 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주어진 평범한 일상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창조적으로 사용한다면 우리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어떻게 제대로 살아가는지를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로렌스 형제를 아시죠? 중세 수도사였던 그는 수도원에서 식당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일을 소중히 생각하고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로렌스 형제처럼 우리의 일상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매일의 삶이 새롭게 다가오고 또 우리의 매일의 삶이 새롭게 아름다운 시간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시간을 분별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또 날마다 주님을 알아가고 또 그래서 매일같이 주님의 제자로 거듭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는 매주 제자 훈련을 함께하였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구별하고 또 우리의 열정을 또 구별하였습니다. 그래서 일 년간 함께 제자 훈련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난 일 년은 우리 영적 눈을 바라볼 때 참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 가장 귀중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 일 년간 일 년간 열심히 제자 훈련하였듯이 앞으로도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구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열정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매일같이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더욱 깊은 사귐과 교제를 가지고 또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지난 일 년간 안수집사 제자훈련 과정을 잘 마쳤습니다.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안수집사님들에게 함께 하셔서 섬기는 자의 아름다운 본을 보여주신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집사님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셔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섬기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 세상을 주님의 나라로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사랑하는 집사님들의 삶과 신앙을 통하여 섬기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교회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일 년간 열정적으로 제자훈련에 참여하신 집사님들의 삶과 신앙을 복주셔서 더욱 주님 앞에 충성하는 귀한 주님의 제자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고 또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제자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